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원트레이더입니다. 자, 오늘 레인보우로보틱스 준비했고요. 자, 현재 시간은 목요일 열 시 이십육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연이어서 제가 어제도 여러분들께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레인보우로보틱스, 자, 내일부터 물량 소화해 줄 것이다 라고 제가 어제 저녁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었죠. 자, 보시는 것과 같이 어제 저녁 시간대에 말씀을 드렸다라면서, 자, 그러면서 오늘 이렇게 구 퍼센트의 상승을 보여주었다가 윗꼬리를 달고 있는데, 자, 이대로 끝나는 게 당연히 아니죠. 제가 여러분들한테도 이렇게 물량 빠질 때도 현혹되실 필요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이번 영상에서는 앞으로 또 어떻게 흘러갈지에 대해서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제가 오늘 아침에는 또 어떤 종목들을 텔레그램 방에서 말씀을 드려왔고 어떻게 수익을 보고 계시고 있는지 한번 보면서 영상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월 삼십일 오늘 날짜로, 자, 오늘 자, 말일장에 자, 오성 첨단 소재, 그러면서 많은 분들이 확인해 주셨고, 자, 그러면서 두 번째로 이 뷰노 말씀드렸는데 많은 분들이 확인해 주셨다. 자, 그러면서 세 번째 마지막으로 자, 큐리옥스 바이오 시스템도 제가 귀에 피가 나도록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고 좋은 반응 보여주고 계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자, 오성 첨단 소재 현재 이십구 퍼센트까지 상한가를 만드는 것 같다가 윗꼬리를 달아주면서, 자, 그러면서 뷰노 장중에 이십일 퍼센트까지의 강한 상승을 보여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자, 큐리옥스는 제가 오늘만 아니라 연이어서 들고만 있으면 계속 갈 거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오늘도 이십칠 퍼센트의 상승을 보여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제가 근거 없이 그냥 종목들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제가 이 관련 자료들까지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면서 이렇게 대응 리포트와 정리 자료까지 말씀을 드리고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레인보우로보틱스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연이어서 기사가 나와주면서 딱 내용만 봐도 보이죠. 자, 앞서 삼성전자는 휴보를 개발한 로봇 선두기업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지분 이 십사 점 구구 퍼센트를 인수했으며 이 지분율을 오십구 점 구사 퍼센트까지 확보할 수 있는 콜옵션을 체결해. 자, 그러면서 두 번째로 자, 바-, 뒷받쳐줄 수 있는 호재가 또 하나 나와주면서 손잡고 이 급식에 대한 것을 만들겠다는 자료 화면까지 있으면서 간단하게 이렇게 보고 넘어가는 걸로 하겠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 로봇 관련해서 대장주로 움직이고 있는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이대로 결코 끝나지 않는다라고 여러분들 귀에 피나게 말씀을 한번 드렸고, 전 고가 자리까지 올라와 주면서 많은 상승을 더 보여주지 못했지만 결국엔 또 한 번의 가격 조정이 들어왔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우리 영상을 시청해주신 분들한테 이 물량 회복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연이어서 터질 호재들이 많이 남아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제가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선반영이 될 호재와 후반영이 될 호재들 두 개 다 갖고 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으며, 이 소방용 이 사족보행 로봇과 또 후반형으로는 이 우크라 재건 관련해서 지뢰 탐사 사족보행 로봇을 대량으로 공급이 가능하다라는 이런 뒷받침을 해주는 호재들까지, 그러면서 오늘 나와주는 이 삼성전자의 지분 인수와 급식 로봇에 대한 이슈까지 나와주면서 또 한 번의 연이어 가격 조정이 들어왔던 물량을 회복해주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주고 있다라고. 지금 또 이렇게 아니 좀 올라가는 듯 싶다가 윗꼬리 달았는데 이대로 또 빠지는 거 아니냐 하시는 분들 계시지만 많은 물량이었고 가격 조정이 연이어서 들어왔던 자리이기 때문에 물량을 계속해서 소화해주고 있던 거다. 즉 위에서 그냥 보고만 있던 사람들도 아, 이제는 나도 물량을 좀 던져볼까 하면서 차익 물량을 던져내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윗꼬리를 달아준다라고 편하게 생각을 해주시면 된다. 그러면서 신고가를 또 한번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자, 여러분들 이 두산 로보틱스에 대해서 조금 겁이 나시거나 조금 아 이거 나오면은 연이어서 하락을 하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자, 여러분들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이 두산 로보틱스가 나오는 것은 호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으며 연이어서 이 로봇 관련주들이 연달아 힘을 받아서 또 한 번의 수혜를 받을 수 있다라고 자신 있게 한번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자, 거래대금 들어왔고 연이어서 빠져나가는 흐름 보여주지 않았고, 즉 그 말은 차익 물량만 빠져나갔다. 그러면서 돈은 안에서 돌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거래량이 오늘 좀 받쳐주고 있는데 연이어서 오늘 장 마감 때까지 계속해서 거래량이 붙어준다면 충분히 이 장대 음봉이 나왔던 물량 또한 소화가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이 물량이 소화가 되는 순간 또 한 번의 강한 상승을 보여줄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지금 계속해서 이 육 퍼센트 칠 퍼센트를 왔다 갔다 하는 거 보니까 계속해서 힘겨루기를 하면서 물량을 소화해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자, 유일하게 세계 최초로 상업용 로봇을 판매하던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이렇게 쉽게 무너질 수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 세력들한테 개인 물량만 뺏기지 않는다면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로 정말 큰 수익 만들 수 있다라고 자신 있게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관해서 큰 수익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앞으로 남아있는 일정과 혹은 중장기적으로 제가 어떤 목표가를 제시해 드렸는지까지 제가 여러분들께 이 정리된 대응 리포트를 참고해 보시라고 공유를 해 드릴 건데요. 자, 그러면서 텔레그램 사용이 가능하신 분들께서는 위에 있는 번호로 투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링크 안내 도와드릴 건데, 자, 요렇게 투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네, 텔레그램 입장 링크 안내해 드립니다 라면서 제가 이렇게 링크 안내해 드리고 있고요. 자, 이분은 휴마시스 대응 리포트 받아보시고 입장하기로 생각해 주셨다고 말씀을 주셨고 팔십 퍼센트의 수익을 보셨다라면서 제가 감사하는 말씀을 전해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번 영상을 통해서 감사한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고요. 자, 텔레그램방 안에 이렇게 입장을 하시게 되면은 제가 이 양자 컴퓨터니 초전도체니 맥신이니 하면서 최근에 이슈가 있었던 인공지능과 많은 대응 리포트들을 여러분들께 전달해드리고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자, 이렇게 또 한 가지로는 계속해서 아침마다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 말씀을 드렸다. 자, 그러면서 어제 삼십 일 날짜로는 제가 오전 여덟 시에 디와이라는 종목을 호재 기사와 함께 자료까지 해서 전달을 해드렸으며, 자, 어제 강한 상승 보여주면서 상한가를 만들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이렇게 아침에 장이 열리기 전에 다양한 종목들을 말씀해 드리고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텔레그램 입장이 가능하신 분들께서는 이렇게 투입이라고 위에 있는 번호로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입장 링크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텔레그램 사용이 어렵다 혹은 텔레그램 사용을 안 하고 있다 하시는 분들도 레인보우라고 위에 있는 번호로 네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로 전달해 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 그러면서 너무 서운해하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자, 이렇게 문자바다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원트레이더 채널명과 같은 이름 사용하시는 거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광고 아닙니다. 원트레이더입니다. 자, 종목명 맥신 관련주 향후 일정 대응 리포트 자료 보내드린다면서 제가 지금 이 장문 전송 내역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는데, 자, 일요일 날짜로 보내드렸으면 여러분들이 문자 남겨주셨던 그 번호로 연락을 드리기 때문에 다른 번호로 연락할 일이 없다. 자, 그러면서 텔레그램 사용을 안 하시는 분들한테도 이렇게 문자로 전달해 드리고 있었다라면서 한번 보여드리는 거고요. 자, 그러면서 지금 상황에서 지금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이렇게 윗꼬리를 달면서 힘겨루기를 하고 있지만 여러분들 현혹되실 필요 없다. 그냥 충분히 들고 계시면 큰 수익 만들 수 있다라고, 제가 이 가격 조정이 들어간 자리에서 고가에서 진입하신 분들은 오히려 기회다라고, 분할 대응 추가 매수만 하시면 평단을 낮추면서 또 한 번의 수익을 만들어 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여러분들 영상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제가 지금부터 또 한 가지의 내용을 말씀을 드릴 거니까 영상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은 유익한 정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신 분들에게 제가 지금 잡기만 해도 오백 퍼센트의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종목, 대시세가 나와줄 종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여러분들께 대시세가 나오는 이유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조 원의 가량의 유입이 들어오면서 강한 상승을 보여줬고 오십조 원의 자금이 빠져나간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자, 그러면서 현재까지도 이 백이십조 가량의 자금이 투입이 된 것으로 보여지고 아직 차트상에는 분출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곧 대분출이 시작될 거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약 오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간의 여러분들 손실에 대한 스트레스를 이 종목 하나면 여러분들 손실을 수익으로 바꾸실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말로만 이렇게 떠드는 게 아니라 다른 그 흔한 유튜버들도 이 일월, 이월, 삼월에 다들 대시세 히든 종목을 잡아냈다고 하지만 이번에 제가 알려드릴 종목은 다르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제가 일월, 이월, 삼월에 말로만 떠드는 게 아니라 어떻게 보내드려 왔는지 제가 간단하게 보여드리면서 이 대시세가 나와줄 종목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문자바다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 문자바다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원트레이더 채널명과 같은 닉네임을 사용하시는 거 여러분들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일월에 제가 어떻게 발송을 해드렸는지, 자, 일월 십삼일 날 열두 시에 이팔칠오 칠삼오공 제 개인 번호로 천 분에게 일월 히든 종목이라고 이 에코프로비엠을 진입구간 목표가 손절가까지 잡아놓고, 자, 증권사 뉴스 이야기는 헛소리다, 앞으로 대상승이 나올 게 예상이 된다라고 보내드리면서, 자, 여러분들 보시는 바와 같이 대시세를 알리는 지표가 나와줬고 강한 상승 보여주면서 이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만들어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월 달도 금양 보실 건데요. 자, 이월 달에도 마찬가지로 제가 직접 이 원트레이더라는 채널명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월 삼일 열두 시에 이팔칠오 칠삼오공 제 개인 번호로 천 분에게 이월 히든 구독자라고 설정되신 천 분에게 보내드렸으며, 자, 금양이라는 종목을 진입구간 목표가 손절가까지 잡아서 이 증권사 뉴스 이야기는 헛소리다, 앞으로 대상승이 나와줄 것이다 라면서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월에 대시세를 알리는 지표가 나와줬고 강한 상승을 보여주면서 지금까지도 약 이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나와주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자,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삼월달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 문자바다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이 원트레이더라고 제 채널명과 같은 닉네임을 사용하고 있는 이 사이트에서 삼월 이십칠일 열두 시에 공일공 이팔칠오 칠삼오공 제 개인 번호로 선착순 사백 분만 보내드린다고 사전에 고지를 드렸고, 자, 삼월 히든 종목으로 제가 이 포스코 아이씨티, 여러분들 현재는 포스코 디엑스로 상호가 변경이 되었고 제가 보내드릴 때는 포스코 아이씨티였다라는 점, 그러면서 진입구간 목표가 손절가 정해놓고 대시세를 알리는 패턴이 확인되었다, 시원한 급등의 흐름이 예상된다라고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삼월 달에 여러분들께 발송을 해드렸고 강한 상승 보여주면서 이백 퍼센트의 이상의 수익을 만들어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말로만 떠드는 말분이들, 다른 유튜버들과는 다르게 제가 이렇게 직접 계속해서 전달해드리고 있었다라고, 그러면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에게 약속을 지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자, 이 세 가지 종목처럼 아직 대시세가 분출되지 않은 이 히든 종목, 지금 기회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한테 제가 종목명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간 올해 초부터 지금까지 손실만 있으셨다면 지금 이 종목 하나로 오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이십삼 년도가 끝나기 전까지 보실 수 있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면서 이 종목 기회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는 분들한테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일공 이팔칠오 칠삼오공 저 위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기회라고 보내주시는 분들한테 제가 종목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소 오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종목. 나중에 아, 이 종목 받아볼 거 후회하시지 마시고 지금 기회 있을 때 잡으시면 여러분들 큰 수익 만들 수 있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문자로 기회라고 남겨주시는 분들 선착순 천 분 한정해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곧 대시세가 임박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강한 상승 보여주면서 이제는 뜸들이는 시간은 끝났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꼭 기회라고 남겨주신 다음에 이 종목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